세종대생에게 물어봐.
물어봐!
안녕하세요, 세모 지호.
세오 지미입니다.
네, 오늘 세스크 첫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의 주제는 뭐죠?
바로 계절학기인데요.
제가 계절학기를 또 들어야만 하는 시기가 이제 왔어요. 제가 지금 3학년 2학기인데 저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습니다. 졸업을 못하게 생겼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오늘 계절학기를 이미 수강해 보신 지민님을 모셔서 세스크 첫 번째 시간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 계절학기, 정규학기가 끝나고 바로 시작하는 건가요?
네, 바로 한 종강을 하고 한 2, 3일 만에 시작하는 거라서 계절학기 수강생한테 방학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빡셀 것 같은데. 그래서 이번 학기의 계절학기는 6월 22일 목요일에 바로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럼 계절학기를 하려면 또 수강 신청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수강 신청은 보통 언제인가요?
이게 이번 학기 기준으로 이제 수강 개강하기 전에 한 달 전쯤부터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한 달 전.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이번 학기 계절학기 수강 신청 기간은 5월 30일 화요일부터 6월 1일 목요일까지라고 합니다.
음.
또 시간도 정규학기랑 비슷하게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진행된다고 해요. 아, 그러면 막 20학점씩 듣고 이럴 수 있는 건 아니죠?
아, 그럴 수만 있다면 너무 좋겠는데 아쉽게도 이제 6학점까지가 제한이라서 그건 좀 어려울 것 같고, 네. 그리고 이제 계절학기 같은 경우에는 학점당이 아니라 이제 시간당으로 이제 계산이 돼요. 그래서 시간당 75,000원씩 그런 학비를 납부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만약에 3학점짜리 수업을 하나 들으면 이제 3시간이니까 75,000원 곱하기 3 해가지고 22만 5천 원 정도 내면 되는 거네요.
3에서 22만 5천 원. 네. 네.
아, 그리고 저 이거 궁금한 거 있었어요. 에브리타임에 보니까 막, 이번 계절학기 같이 신청하실 분 막 이런 거 막 하던데 이렇게 수요 조사를 따로 이렇게 진행하는 건가요?
음. 네, 계절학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리 학생들한테 원하는 수업이 어떤 게 있는지 이게 학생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저희 이 수업 계절 때 듣고 싶다 하면은 이제 그게 개강이 되는 시스템이라서 꼭 자기가 이번에 들어야 되는 수업이 있으면은 미리미리 친구들을 포섭해서 사전 등록 기간을 해놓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어쩐지 막 모으고 있더라고요. 이번에 같이 신청할 사람 이렇게 모으고 있더라고요. 아, 그리고 저는 정규학기 때 그렇게 수강 신청이 어려웠는데 계절학기 수강 신청은 어땠나요?
계절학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인기 많은 수업은 빡세고 아니면 이제 보통은 널널한 편인데 아무래도 이제 곧 졸업을 앞둔 학생들이 꼭 이번 계절 때 안 들으면은 졸업을 못할 수도 있는 그런 수업들 있잖아요.
저 같은
<laughs> 네.
그런 수업들은 역시나 계절학기 때도 매우 빡세기 때문에 초집중하셔서 수강 신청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어려운 게 관심 과목 담기가 없다는 거.
네.
솔직히 관심 과목 담기가 있으면 하나 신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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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청 누르면 되잖아요. 근데 이건 학수번호 다 입력해서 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약간의 꿀팁을 드리자면 저는 메모장을 아주 여러 개 켜놓고 미리 이렇게 드래그를 해놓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딱 메모장에 누르면 바로 복사될 수 있게. 손기술이죠. 손재주.
근데 어차피 최대 6학점이다 보니까 잘 많이 들어봤자 두 수업이라서 그렇게 수강 신청할 때 빨리빨리 손만 움직인다면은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아요.
저도 정말 도전해보겠습니다. 저는 졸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계절학기가 정규학기 끝나고 아주 바로 시작돼서 거의 정규학기의 16주차 수업을 16일 만에 완전 끝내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매일매일 수업을 듣고 강의를 나오고 해야 되는데 힘들진 않으셨나요?
네, 힘듭니다. <laughs> 이게 종강을 하고 거의 2, 3일 만에 눈 감았다 뜨면 또 새로운 개강을 하는 건데 또 그 수업이 하루에 일주일치 나가다 보니까 이게 사실 뭐 원래 들었던 수업을 재수강하시는 분들은 따라갈 수 있을 법도 한데 아닌 분들은 진짜 열심히 공부할 각오를 하시고 계절을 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어떻게 16주차 동안 한 학기 동안 배운 걸 16일에 압축해서 배운다니 정말 저는 살짝 지금 고민이 되는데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셨잖아요. 졸업을 막 앞둔 사람, 이런 사람이 듣는다고. 그럼 계절학기는 어떤 사람이 들어야 약간 좋은 건가요?
계절학기라는 게 아무래도 이제 학기 중에는 여러 가지 수업, 보통 막 20학점 정도 되는 수업을 듣다가 공부해야 되니까 이제 집중하기가 힘든데 계절학기는 딱 최대 6학점이잖아요.
네.
그래서 내가 이 수업을 더 집중해서 딱 이 계절 때 마무리하고 싶다. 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졸업을 앞두고 또는 어디 뭐 학점 교류나 이런 거 가야 되는 걸 앞두고 이번에 꼭 이 수업을 들어야 된다는 학생들이 들으면 좋고, 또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떠한 학과에서 지금 학과로 전과를 했는데 그 전과하기 전에 이 전과할 학과의 수업이 너무 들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계절 때 이제 땡겨서 한번 들어봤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런 거 좋네요. 약간 전과할 때 미리 약간 체험해보는 뭐 배우는지 좋은 것 같네요.
음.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20학번 이상들은 교선을 들어야 졸업을 할 수 있잖아요.
음.
교선 1. 이게 2학번들은 없을 것 같은데 저까지는 아직 교선 1 과목이 교선 1을 채워야 졸업을 할 수 있거든요.
음.
이렇게 못 채우신 분들 계절학기에 몰아서 빨리 채우시고 저랑 빨리 졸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졸업. 그러면 지민님 저번에 계절학기 들으셨을 때 어땠는지 약간 후기 이런 거 남겨주실 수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세종대학교에선 계절학기를 두 번 들었고 타 학교에 이제 학점 교류를 가가지고 계절학기를 두 번 들었었는데 세종대학교에서 했을 당시에는 이제 1학년 수업인데 제가 전과를 하다 보니까 못 들었던 수업인데 졸업하려면 들어야 돼서 이제 들었었어요. 근데 다들 고인물 분들만 계시는 거예요. 이제 1학년 기초 미적분 수업인데 무조건 3, 4학년 이상 다 재수강 하시는 분들.
오. 왜,
이제 보통 1학년 때 다 듣고 끝내는데 이제 재수강 하시는 분들이면 <laughs> 엄청난 능력이 있는 분들이라서 열심히 공부하려 했는데 상당히 힘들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라면 할 수 있을 거예요.
할 수 있습니다.
<laughs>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점교류도 좀 특이한데 그럼 다른 학교에 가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건가요? 계절학기 때?
네, 이게 일반 학기랑 똑같이 계절학기에도 최대 6학점까지 다른 학교에서 이제 신청을 해서 들을 수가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국립대나 시립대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학점, 그러니까 시간당 비용도 싸게 적용이 되고 또는 이제 집이 머신 분들은 집 근처 학교에서 들어볼 수 있는 기회나 또는 다른 학교 환경에서 공부해 볼 수 있는 기회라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와, 진짜 계절학기가 이렇게 다양한 게 있는 줄 전 몰랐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계절학기에 이런 거 바란다 이런 거 혹시 있을까요?
일단은 저희 학교 계절학기에 좀 더 다양한 수업이 열렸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소수과 친구들은 이제 계절학기 수강하기 많이 어려움 겪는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이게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인물들이 많이 듣는 그런 재수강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성적을 조금 더 너그럽게 <laughs> 주시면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게 진짜 하고 싶은 말이었죠.
네. <laughs> 절대평가 하면 좋지 않을까.
성적을 좀.
<laughs> 네.
맞아, 힘든데. 매일매일 공부해야 되고 16일 동안 학교 다녀야 되는데 어떡할 거야 이거.
네. 여름에 더울 때, 겨울에 추울 때 열심히 학교 나와서 들었으니까 성적을 조금만 주셨으면, 네.
와, 그러니까요. 제일 힘들 때. 주셨어. 네, 이렇게 오늘 지민님과 계절학기에 관련된 정말 꿀팁들 그리고 후기 한번 남겨봤고요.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저도 이제 계절학기를 들어야 하니까 수요조사 열심히 하시고 다음 계절학기 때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음.
인사할까요, 이제?
네.
지금까지 세스크 첫 번째 화 계절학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